잉글리시드 대표 Changmoon입니다. 자, 잉글리시드가 이제 7월 1일부로 이 프로그램을 대대적으로 이제 개편을 하고 교재 작업도 대대적으로 이제 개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모든 프로그램에 대한 이제 이 교재를 저희가 워크북 형식으로 이제 다 만들어서 배포를 하고 있고요. 거의 이제 여기 나온 프로그램은 다 워크북 형태로 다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이번 개편에서 이제 가장 크게 바뀐 게 이제 grammar 부분입니다. Grammar 부분을 어떤 식의 이제 형태로 이제 바뀌었냐 하면은 살펴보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이 잉글리시드 Grammar는 이쪽에 Inter에 이제 Inter는 초등학교 3학년 이상이고 이 파닉스가 되는 학생들이 이제 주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. 그다음에 Advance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초등학교 3학년 이상 뭐 중등부까지도 이제 다 활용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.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저희가 이 특히 이제 grammar의 변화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grammar 보시면은 일단은 눌러서 보겠습니다. 자, 1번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grammar의 기능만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grammar 보시면은 일반 동사 현재형이면 현재형에 대해서 이 다섯 개의 이제 타이틀을 또 부수적으로 가지고 있고요. 타이틀 들어가 보시면은 네 개, words나 Let's Learn, Focus on Form, 동영상 강좌 이렇게 이제 네 개가 진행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words 파일에서는
Get up, get up. Wash my face, wash my face. Get dressed, get dressed.
원어민 소리로 이제 다 음성을 놓고요. 그 다음에 테스트해서 뭐 get up, wash my face, get dressed, brush my teeth, 뭐 eat breakfast, brush my teeth, go to school 다 이제 testing 해볼 수가 있고요. Let's Learn 부분에서는 이 일반 동사 현재형에 필요한 이 의문문, 여기는 주로 이제 does가 나오네요. Does하고 그 다음에 3인칭에 대해서 이 말하는 부분이 나오죠.
What does Billy do at 7 o'clock in the morning? What does Billy do at 7 o'clock in the morning?
이렇게 이제 학습을 하시죠. What does Billy do at 7 o'clock in the morning? What does Billy do at 7 o'clock in the morning? What does Billy do at 7 o'clock in the morning? He brushes his teeth.
He brushes his teeth.
He brushes his 이런 식으로 이제 practice 하고 다 이제 훈련을 할 수 있게 돼 있죠.
He brushes his teeth. What does Lucy have in her bag? What does Lucy have in her bag? What does Lucy have in her bag? She has a book in her bag. She has a book in her bag.
Practice하고 테스트 눌러서 What does Billy do at 7 o'clock in the morning? He brushes his teeth. What does Lucy have in her bag? She has a book in her bag. 이런 식으로 testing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Focus on Forms는 이 선생님이 한국인 만드신 선생님이 자,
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형일 때 동사 뒤에 s를 붙이면 돼. Eat, eats, like, likes, walk, walks.
이런 식으로 이제 학생들이 훈련을 해서 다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똑같이 따라하라고 그래요.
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형일 때 동사 뒤에 s를 붙이면 돼. It, eats, like, likes, walk, walks.
이렇게요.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일 때 동사 뒤에 s를 붙이면 돼. It, eats, like, likes, walk, walks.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형일 때 동사 뒤에 s를 붙이면 돼. It, eats, like, likes, walk, walks. 해서 전 부분을 다 practicing을 하라고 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해보고 testing 넣고 본인이 이제 생각을 해보라고 그러죠. 그러고 선생님한테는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형일 때 동사 뒤에 s를 붙이면 돼. It, eats, like, likes, walk, walks. Ch, sh로 끝나는 동사 뒤에는 es를 붙이면 돼. Watch, watches, wash, washes, brush, brushes. 이렇게 다 이제 설명을 해보라는 거죠. 그러고 나서 학생들이 이제 이 노트가 있습니다. 이 워크북이 있는데요. 워크북에서 다 자기들이 이 작용한 부분을 word부터 워크북에서 다 써볼 수가 있죠. 워크북에서 단어도 써볼 수 있고 워크북에서 Let's Learn 부분을 이 음성 없이도 다 자기가 써볼 수 있고 말하고 써보고 Focus on Forms도 워크북에서 다 문제를 말했던 부분을 다 써볼 수 있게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로 이제 말로 practice하고 말로 연습한 부분을 다 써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고 마지막에는 이제 동영상 강좌가 있습니다. 아직 동영상 강좌는 다 집어넣지 못했고요. 순차적으로 저희들이 계속 집어넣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 올 하반기에 되는 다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말로 끝내는 영문법 이 8편 정도 보시면은 이 초등 고학년들 5, 6학년 뿐만 아니라 Grammar 2에서는 이 중학생들도 같이 studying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다 이제 충분하게 다 이 목차로 나와 있습니다. 목차 나와 있고 이 훈련도 똑같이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. 보면은 만약에 이 학생들이 Grammar 7에서 수동태를 공부한다 그러면은
Alexander Bell, Pablo Picasso, Pablo, William Shakespeare. Alexander Bell invented the telephone. The telephone was invented by Alexander Bell.
이런 식으로 훈련할 수 있고 Focus on Form에서는 수동태.
능동태와 수동태. 능동태의 의미. 주어가 능동적으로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뜻이야. 내가 세차를 했다. I washed the car.
수동태 주어가
수동태의 의미. 주어가 수동적으로 뭐뭐 되어지다라는 뜻이야.
차는 나에
차는 나에 의해서 세차되었다. The car was washed by me.
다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. 능동태의 의미, 주어가 능동적으로 뭐뭐 하다, 내가 세차를 했다. I washed the car. 수동태의 의미, 주어가 수동적으로 뭐뭐 되어지라는 뜻. 차는 나에 의해서 세차되었다. The car was washed by me. Practice 하고 이것도 testing 해보고 Focus on Forms 설명적인 부분도 다 설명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Englished의 이 grammar 프로그램은 가장 주된 목적은 이 grammar를 자기가 영어 표현을 정확하게 말하고 그 다음에 한국어로 정확하게 이 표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이 100% 효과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걸 교재를 연계해서 정확하게 써보고 정확하게 이 중고등 서술형 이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정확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